자, 이거는 머치팍, 아, 이거는 MERCH BOX 팔 번입니다. 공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겁다. 크고. 으짜. 정말 이건 또 따로 야. 벌써 이뻐. 제가 이게 진짜 너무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는 이거는 구해야 된다. 이거는 진짜 양도 받아야 된다 해서 받았습니다. 음, 스티커구나. 아, 진짜 다 너무 이쁘다. 미쳤다. 아니, 왜, 왜, 왜 이러는 거야? 잘생겨. <laughs> 왜 이러는 거야? 이게 그, 그, 이렇게 세워놓는 거, 인 것 같고요. 어, 미쳤다. <laughs> 아니, 왜, 왜, 왜 다들 개썸팍을 오픈하시는 거냐고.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다들 개썸팍을 오픈하셨길래. 이거는 이게 이제 여기 안에 이걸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세우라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게 건전지가 필요하네요. 당연함. 빛 나오는 거임. 이거는 제가 지금 이거 건전지가 있으니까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다. 이렇게 불이 나오는군요. 이게 여기다 한번 그냥 까서 얘를, 얘를 여기 이렇게 넣고, 아이고, 그리고 이렇게 세우는, 이렇게 세우면, 아, 반대구나. 짠, 이렇게 전시해두는 용도인 것 같습니다. 여기 뒤에 버튼이 있어서 버튼 켰다 폈다 할 수 있어요. 와, 일단 표지부터 미쳤다. 미쳤다. 다들 얼굴 공격. 미쳤다. 미쳤다. 아, 미쳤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장부터 자비 없는 얼굴 공격 감사하고요. 어, 미쳤다. 아니, 왜 다들 왜 다들 이렇게 단추 하나둘씩 풀고 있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요 인터뷰들은 나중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영어, 일본어 이렇게 있고요.
저는 아미들의 행복 덕분에 사는 사람이래요. 미쳤다. 아, 미쳤다. 아, 전 정말 진짜 이 사진 처음 떴을 때 얼마나 입을 틀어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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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미쳤다 진심. 와, 이거 안 살 수가 없는 포토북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머, 너무 이쁘다. 어머, 누웠어. 어머 어머. 아니 왜 이렇게 이뻐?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너무 이쁘다. 전 지민이 가려 여며. 아, 미쳤다. 미쳤다. 아, 이거 선 고운 것 봐. 미쳤어 진짜로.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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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빨리 넘겨. <laughs> 어머, 미쳤다. 아, 이 사진 진짜, 이 사진 진짜 전 진짜 너무 미쳤다 생각합니다. 아, 아니 왜 다들 이렇게 깨썸팍을 오픈하신 거야? 왜? 아, 미쳤다. 미쳤다 진짜. 진짜 전 이 사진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와, 호피 미친. 아, 진짜 미친. 아, 이건 진짜 비속어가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다. 진짜 미쳤다. 진심. 와, 끝내준다 진짜. 미쳤다. 저도 여기 껴도 될까요? 미쳤다. 진짜 이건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정말 안 살 수가 없는, 안 살 수가 없었어. 이거는 진짜로. 이거 너무 이뻐.